손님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드림플라잇을 거쳐 승무원까지 가는 드플항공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인하공업전문대학 항공운항과 수시 일 차에서 합격하게 된 드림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인하공업 전문대학 수시 이 차에서 합격하게 된 드림이입니다.
어, 저는 합격 당시에 되게, 어, 정말 합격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전혀 안 하고 합격증을 마주했는데 굉장히, 어, 설렜던 것 같고 지금도 설레는 마음으로 입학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저는 수시 일 차에 좋은 결과가 나지 않아서 수시 이 차 때 결과를 확인하고 많이 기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어, 저는 십오 일, 일 차 십오 일 토요일, 어, 열-, 열한 시 삼십 분 조로 들어갔고, 어, 면접장 분위기는 조금 엄숙한 편이었어요. 근데 그 제가 아무래도 인하공업전문대학을 가장 처음 봤던 면접이라 굉장히 많이 떨렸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저의 답변에 대해서 호응을 잘 해주셔서 긴장하지 않고 잘 봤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수시 이 차 첫날에 첫 조로 들어갔고 면접 분위기는 아무래도 첫 조라, 첫 조라서 좀 많이 따뜻했던 걸로 기억합니다.
어, 저는 지원 동기랑, 어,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자질 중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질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하공업전문대학에 오기 위해서 노력한 점, 이렇게 세 가지를 받았던 걸로 기억합니다.
저도 지원 동기랑 서비스인의 덕목, 또 행복했던 기억을 받았습니다.
어, 당시에 긴장이 안 됐다는 말은 거짓말인 것 같고 정말 긴장을 많이 하고, 어, 다리도 정말 덜덜 떨면서 봤는데, 어, 실수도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. 근데, 어, 면접관님이랑 아이 컨택도 잘 되었던 것 같고 조금의 시그널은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.
저도 그때 당시를 생각해보면 어, 면접관님께서 다른 지원자분들이 얘기해 주실 때 저를 계속 반복적으로 보셨고 또 마스크를 벗, 벗을 때 저를 유심히 봤던 게 합격 시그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백육십삼에 몸무게는 사십오 킬로그램로 들어갔고 내신 점수는 사 점 영으로 들어갔, 아, 합격했습니다.
면접 준비 기간은 고삼 일월부터 시작을 했고, 어, 굉장히 친구들보다 되게, 되게 늦게 학원에 들어갔다는 마음에 되게 불안하기도 했었는데 드림플라잇에서 되게 기본적인 것부터 차근차근 잘 알려줘서, 어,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삼월 달부터 준비를 시작해서 좀 늦은 감이 있다고 생각해서 더욱더 열심히 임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미소에 대해서 정말 저한테 맞는 미소라고 생각했던 미소가 되게 억지스러운 미소라고 선생님들이 지적을 해주셔서 되게 빨리 고치려고 노력했는데 그 미소로 자연스러운 미소를 이제 찾게 돼서 그 합격 요인도 그 미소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자세나 이런 보이스 같은 것도 직접 대한항공 출신인 선생님들께서 직접 지도를 해주셔서 그런 자연스러운 보이스도 만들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저도 기본적인 워킹을 드림플라잇에 와서 다시 배울 수 있었고 또 매일매일 진행하는 모의 면접으로 더 실전 감각을 더 익힐 수 있었습니다.
어, 이게 선생님께서도 항상 말씀하시는 말이겠지만 절대 자만하지 말고 자신의 실력을 믿고 쭉 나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합격이라는 좋은 결실을 맺지 않을까 싶습니다. 화이팅!
<laughs> 항공과를 준비하면서 이미지가 좋은 친구들도 많이 있을 텐데 어, 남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비교를 하면서 어제보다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 나가려고 노력해 나간다면 꼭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화이팅!
Fly to your dream, Dreamflight.